다시 마인은 할 생각 없냐고요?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마인은 <laughs> 딱히 재미가 없어서. 아, 우리 서블리블리님 감사합니다. 사백십삼 개 감사해요.
부르는 데가 너무 많아.
사백십삼 개 준 사람한테 퀵뷰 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러네. 근데 내가 퀵뷰가 있나? 아, 퀵뷰가 없다. 게임 시작해가지고 충전도 못해서.
들 마시고
우리 서블리님한테는 제가 다음에. 아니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서블리님.
고통을 맛보여주지.
다음 판 이즈 원딜? 안, 그- 안 그래도 근데 이즈 원딜 그 보여달라 해서 한번 하려고요. 이즈도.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드레이븐은 도끼 두 개 들고 있으면 이제 딜교하면 무조건 이겨요. 무조건.
난 너무 잘하지. 너무 쉽지.
이 렙 찍었죠? 이 렙 찍었으면 그냥 이 렙 찍은, 이 렙 찍었으면 이렇게 그냥 더블유 키고 달려가서 똑같 패면 이겨 무조건. 웬만하면. 도끼 두 개 있으면 엄청 세거든요, 드레이븐은. 드레이븐은 도끼 두 개 이렇게 딱 들고 있으면 딜교해도 돼.
내가 맞지.
아, 대포, 아. 오케이, 이제 집 가고.
완벽하다면 또 나지.
이즈 원딜 다음 판에 약속해주면 선불로 이, 이, 사백 개 쏜다고요? 오케이, 콜. 다음 판에 이즈 원딜 사백 개 미션 콜.
난 이만.
음, 오지라퍼님 보여드릴게요. 도끼 하나로 싸우면, 음, 지진 않는데 좀 약하다고 해야 되나?
되겠나?
지릴 수도 있어요. 어, 잘못 싸우는 거라서 도끼 두 개를 무조건 들고 있어야지 세거든요, 드레이븐은. 도끼 두 개를 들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하나를 놓쳐도 또 이거 Q를 쓰면 두 개가 되니까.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아, 우리 오지라퍼님 감사합니다. 사백 개. 어, 폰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오지라퍼님. 피드론딜 사천 개 선입금 하면 보여주냐고? 팬가입도 안 됐는데? 뭐 선입금 하면 뭐 그거야 뭐 보여주기 어렵지 않지. 너무 쉽잖아. 피드론딜 사천 개면 어, 선입금 하면 내가 한 두 판도 보여줄 수 있어.
맛보여주지.
이렇게 라인이 많을 때는 항상 제가 말하죠. 이렇게 그냥 미니언 일단 라인부터 녹이라고. 이럴 땐 싸움 걸면 안 돼. 라인부터 녹이고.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자, 받아라. 내가 맞지. 부르는 데가 너무 많아. 자, 받아라. 누가 먼저 죽어?
드레이븐은 열강이에요, 열강. 열강이라서 이렇게 계속 때리면 엄청 세.
내가 맞지. 도망가봐. 너무 쉽잖아.
첫 템은 웬만하면 저는 요우무 가요. 이것도 사람마다 다른데, 뭐 비에프 곡괭이, 뭐 흠락 가가지고 피바라기 가는 사람들도 있고 인피 가는 사람들도 있고, 저는 요우무 가요.
음, 기분 최고야.
환불 그냥 그거 어디였지? 구매한 곳 들어가면 있어요. 드락사르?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드락사르도 괜찮긴 한데 첫 템은 요우무 가요.
알콤.
와, 아깝다. 한 대 더 때렸으면 죽었는데 저거. 렉사이가 생각보다 세. 딱 한 대 남았는데, 한 대. 원딜 중에 드레이븐이 제일 센 거 같다고? 라인전은 어 드레이븐이 제일 센 거 같아요. 근데 드레이븐 좀 후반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라인전은 어 거의 제일 세지. 내가 힐이 있었나? 힐 쿨 아니었어요? 힐 있었나? 몰랐네. 말하면서 하니까 잘 못 보는갑다 내가. 진 강의는 어제 했어요. 음, 어제 한 거 보시면 돼요.
내가 맞지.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어디서 핑크를 지울래, 지우려고 하는데 돌았나?
질투들 마시고.
bottom 라인전도 우리가 유리한데 이렇게 핑크 지우려고 하면 어디서 이렇게 어디서 하면서 좀 앞무빙 해줘. 그럼 도망치거든. 핑크를 지워?
도끼는 내가 맞지.
아, 이 자이라 귀찮네. 한번 죽여야 돼 저거.
누가 날 가둘 수 있겠어? 너무 쉽잖아. 내가 맞지.
오케이. 이러면 이득. 드레이븐은 패시브가 돈 더 주고, 더, 돈 더 주기 때문에 이렇게 다이브 하면서 그냥 죽이면 돼. 잡고 죽으면 개이득이지. 어제 악시 컴퓨터에서 조금 추가해서 주문했다고요? 아, 그래요? 좋으실 거예요, 아마. 템 뭐 가지? 돈이 많으니까 그냥 비에프 가자.
음, 드레이븐 딜 살벌하죠. 잘 크면. 퀵뷰 한 달권 세 개 다시 충전했는데 다시 가능하냐고? 님들, 이제 오, 우리 오지라퍼님이 니값 하신다. 가자. 열 개 팬가입 퀵뷰 드릴게요. 열 개 팬가입 지금 하시는 분 빨리 퀵뷰. 한 개 팬가입 감사해. 열 개인데 열 개? 열 개 이상. 없나? 열 개 팬가입? 열 개 팬가입 하시면 퀵뷰 삼, 한 달인데. 없나? 이득인데 이득. 열 개 팬가입 하시는 분들이 없다. 다 자는갑다. 다 잠들었다. 오지라퍼님 시청자분들 다 잠드신 것 같은데요? 희성이님, 이모티콘님, 놀드님 감사합니다. 그러는 넌님도 감사합니다. 인생은 어, 타이밍이죠.
난 너무 잘하잖아. 너무 쉽잖아.
퀵뷰 이벤트 끝났어요. 그 뭐야, 오지라퍼님이 다 주셨어요. 음, 메이저님 감사합니다. 열 개 팬가입. 끝났어, 끝났어.
난 이만.
여기 와드였나 보네?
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있나?
현재 일 티어 원딜이 칼리, 코그모, 트위치, 자야.
이렇게 되면 또 나지.
자야 귀찮게 하는데 선수훈 가서 뚝배기 깨면 안 되냐고? 여기서 수훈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그것도 괜찮네. 수훈 갈까요? 여기서 딱 수훈 가면 좋겠는데? 너무 세, 너무. 아, 우리 악시님, 화이팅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중계방에 계시네? 왜 중계방에 있어? 화이팅님 아이디 너무 좋은 것 같아. 악시님, 화이팅님 감사합니다. 백 개.
내가 맞지.
드레이븐 이 스킬로 스킬 뭐뭐 막아지냐고? 이 스킬로 스킬 막아지는 게 그냥 돌진 같은 거밖에 없는데? 알리스타 뭐 이, 렉사이 뭐 날라오는 거 있잖아. 너무 흥해서 너무 세 지금. 근데 이 주궁이 막히냐고 드레이븐 이에? 안 막히는데? 스킬 막아주는 건 아닌데? 그냥 돌진 같은 거 막아주는 거지. 이게 근데 드레이븐이 진짜 센 게 잔나 쉴드에 공격력도 올라가고 향로까지 있고 템도, 템도 지금 잘 떠서 그래. 엄청 세, 엄청. 딜이 미친 것 같은데?
너무 쉽지 않아.
건들지 마라.
드레이븐이면 되잖아.
건들지 말랬지. 어? 도끼 안 주워졌다. 한 번 봐주자. 드레이븐 도끼 위치는 자기가 무빙하는 곳에 떨어져요. 내가 뒷무빙 치면 뒤에 떨어져. 앞무빙 치면 앞에 떨어지고. 피바 간 다음에 그냥 이제 수훈 갈게. 이제 수훈. 피바 띄우는 게 낫겠다. 음, 화이팅님. 오, 오지라퍼님 오늘 근데 왜 이렇게 퀵뷰를 많이 뿌려요? 화이팅님 본방 오세요. 본방. 퀵뷰 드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뭐야?
이봐, 무빙하는 쪽으로 떨어지거든. 내가 오른쪽으로 무빙하면 오른쪽으로 떨어지고 왼쪽으로 무빙하면 왼쪽으로 떨어져. 봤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